숙제 검사할 시간입니다. 자, 숙제 펴세요. 어릴 때 이 말이 제일 무서웠거든요. 방학, 방학 때 그 병에다가 초파리 만들어 오라고 그래가지고 바나나 이렇게 안에 넣어가지고, 근데 이제 초파리가 만들어지대 그 안에서. 뭐 그런 것도 하고 화분 갖고 오라 해서 막 화분 키우고 이런 거 했었었는데, 근데 나는 화분 키울 때 그 썰을 얘기해드리면, 그 집, 저희 집에는 원래 어머님이 그 식물을 좋아하셔서 그런 관심이 되게 많으셨어요. 그래서 이거 갖고 가라, 쉽게 키울 수 있다. 그래서 이렇게 화분을 주셨죠. 근데 어릴 때 뭔가 나는 몰랐어. 씨앗을 넣잖아요. 근데 흙이 이렇게 보슬보슬하게 있잖아요. 난 그게 너무 보기 싫은 거야. 그래서 이렇게 했어. 그 이렇게 찰흙 문지르듯이 이렇게 평평하게 했죠. 그래서 내 거만 씨앗이 안 나는 거야. 반 삼십, 그때 삼십오 명 이 정도 됐는데 내 거만 안 나는 거야. 딴 사람들 거 다 나는데. 몰랐어. 나는 그게 그렇게 하면 안 되는지. 어릴 때는 몰랐지. 이게 키워본 적이 없으니까. 그래서 나중에 이제 파서 보니까 풀이 요만큼 나와가지고 나가 안 나왔더라고. 그래서 내 탓이죠. 그때 식물아 참 미안해. 미안해. 지금 방송 잘 보고 있지? 오늘 열두 시에 눈을 떴다. 보고 싶쇼까지 삼십사 시간. 그때까지 누워 있어야겠다. 십이월 십오일 날씨 맑음. F 드릴게요. 이렇게 보낸 거엔 딱 이유가 있어요. 일 번 귀찮아서. 이 번 나 놀리려고. 삼 번 나는 원래 그림도 글씨도 원래 잘, 잘 못한다. 삼 번이었길 바라면서 네, 다음 사연으로 바로 넘어가 볼게요. 보고싶쇼에서 과제 내주셔서 오랜만에 쓴 게 아니라 저는 유치원 숙제를 위해서 그림 일기를 매일 꼬박꼬박 쓴답니다. 유치원생이라는 거죠, 자기가 원래부터. 그래서 자기 일상을 공유한다고. 음, 알겠어요. 볼게요. 이천이십 년 십이월 이십일 날씨 해. 다섯 살 인생 첫 심부름. 한가로운 주말을 보내고 있던 중에 엄마로부터 입이 심심하니 먹을 것 좀 사오라는 요청이 들어왔다. 거짓말. 일단 읽을게요. 요청. 네. 마침 나도 아이스크림 비비빅 흑임자 맛이 <laughs> 너무 먹고 싶기에 기꺼이 심부름의 요청에 응하였다. 되게 어려운 말을 잘 구사하시네요. 네. 마트를 털고 <laughs> 집에 와서 확인한 순간 나는 그만 정신을 잃을 뻔했다. 내가 사온 아이스크림은 흑임자 맛이 아닌 쑥맛이었다. 너무 슬펐지만 다섯 살이니까 실수할 수도 있지 하고 남겼다. 그 이제 그 친구가 있어요. 친구가 이제 역시 이 세상은 정말 쉽지 않아. 난 언제쯤 어른이 될까. <laughs> 여태까지 잘 맞추다가 맞춤법 잘 맞추다가 갑자기 손을 맞대 메이크업이.
아, 가요계에 되게 관심이 많으신가 봐요. 아, 웃긴다. 내일의 할 일. 하루 종일 누워서 넷플릭스 보기. <laughs> 넷플릭스도 보는구나. 뭐 보시나? 뭐 보시나? 스위트홈 같은 거 보시나? 아니면 뭐 인간 수업 보시나? 근데 내가 이거 보고 생각했어. 초등학교나 유치원 선생님 되면 되게 피식피식 이렇게 웃은 일이 많을 것 같아. 뭔가 이렇게 이분은 이제 이제 약간 컨셉 컨셉이죠. 네. 근데 진짜로 뭔가 그런 거 보면 약간 힐링도 되고 그럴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. 어. 가장 뭔가 진짜 그림 일기, 옛날 우리의 그런 추억과 가깝지 않았나 생각을 해봅니다. 다섯 살 몬베베님, 오랜만에 그림 일기 써보니까 옛날에 맞춤법 틀려서 많이 혼났던 기억이 나네요. 오빠가 선생님이 됐다고 상상하면서 빨간 펜으로 일기 검사해주세요. 해볼게요. 요거군요, 요거. 이천이십 년 십이월 이십일일 월요일, 호두 과자 학교 가서 나눠 먹음. 요거는 이제 또 선생님 입장에서 잘못됐지. 왜 학교에 음식 가져오니? 일곱 살 몬베베입니다. 오늘 어린 친구들 굉장히 많이 왔어요. 이번 겨울 첫눈 왔을 때 제 그림 일기와 제가 만든 곰돌이 눈사람도 보내봅니다. 민혁고스트님도 저처럼 눈사람을 열심히 만든 적이 있다거나 눈에 대한 추억이 있으신가요? 자,
오늘은 밖에 눈이 왔다. 눈 오는 게 너무 예, 예쁘고 행복하고 신이 났다. 눈사람 만들기도 했다. 곰돌이 모양으로 만들었는데 민혁 호스트님이 잘했다고 선물 줌.
어, 선물 줌이라고 이미 써놨네요. 그럼 일단 선물은 드릴게요. 또 애, 아이들의 동심을 지켜줘야 되기 때문에 우리 친구한테는 일단 선물 줄게요. 애기니까 커피나 올리브영 같은 데는 못 가잖아요. 그러니까 애기한테 맞춤 선물로 빙그레 바나나 맛 우유, 네, 보내드리도록 할게요. 아, 나이가 좀 있었으면 제가 좋은 거 보내드릴, 더 비싼 거 보내드릴 텐데 또 아직 애기니까 그 경제에 대한 아직 그런 게 없기 때문에 뭐 상품권 이런 거 주긴 좀 그래서 그냥 음, 보내드릴게요. 고마워요. 우리 일곱 살 베베베베님. 여기다가 요즘에도 있는지 모르겠는데 저희 나이 때는 아 하실 거예요. 아까 이게 뭐냐면 타이어가 있어요. 타이어 반을 운동장 안에다가 꽂아두셨어요. 나도 왜 그랬는지 모르겠어. 근데 되게 위험했어 생각보다 그거. 애들 많이 넘어지고 했는데 그래서 말랑말랑해요. 그래서 그거 위로 뛰어다니고 꼭 색깔이 있어. 까만색은 묻혀놓기 조금 약간 양심이 없었나. 무조건 있었어. 아마 많은 분들이 아 맞다 하고 계실 거예요. 일단 이분이 이거를 붙이고 다니신대요. 개초보. 이런 것보다는 이제 좀 더 공격적인 게 사실 눈에 보이긴 하죠. 이 세계는 어쩔 수 없는 거기 때문에 약간 이런 게 좀 더 무섭긴 하죠.
이게 얼마나 무서워요. 그러니까 딱 세 글자에 끝낼 수 있잖아요. 얼마나 잘 보여요. 뒤에 이렇게 빨간색으로. 최고인 것 같은데. 뭔가 초보입니다. 뭐 아이가 타고 있어요. 이런 거는 더 거들다 보지도 않더라고요, 요즘은. 이공이공은 저에게 연초에는 괜찮은 해, 연중에는 나쁘지 않은 해, 연말에는 조금 힘든 해였던 것 같아요. 내년에는 힘든 해 없이 그냥 술술 지나가면서 행복할 수 있는 해가 왔으면 좋겠습니다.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. 아, 매일 보고 싶고 그리고 싶고 사랑하고 싶은 민혁이가 되겠습니다. 안녕!
눈 정 앞에 있던 배고픈 여우 옳거니 하면서 물고 거니 하면서 물고 왔다네. 꼬꼬대.